Q 없는 베인, 아, Q 없는 안무무 하라고?
아무무가 더 구리지.
알았어, 안무무 할게.
아, 일단 1대1 들어와요.
안 해.
W 없는 렐.
렐.
렐, 렐, 렐.
W 없는 렐.
그냥 근데 렐은 W 없으면 걔 구데기 아니야?
오케이, 렐 인정.
요네, 요네.
W only.
요네.
렉사이도 근데 만만치 않다, 이거는.
근데 렉사이가 더 쓰레기야. 이거 내가 렉사이가 더 쓰레기야.
근데 이거 요네랑 렉사이랑 막상 싸우면
렉사이 이겨.
아니 사실 요네는 Q 없어도 돼.
렉사이 진짜, 렉사이 저 사진부터 그냥 개구려 보인다.
난 요네.
저 땅에 박혀있는 거부터.
<laughs> 아니 근데 애초에 이게 사진이 말이 안 돼. W가 찍혀 있어야 땅에 박힐 수 있어 이거.
내려가 있어. 내려가 있어.
왜 W 찍고 이거 W 없다 하니까 말이 안 돼 이게.
아니, 사진 그냥 개쓰레기야. 가지고 존나 구려 보이는 사진 하나 가져와 놓고, 진짜 요네는 그냥 존나 멋있는 사진 하나 가져와 놓고, 렉사이 개쓰레기 같은 사진 하나.
렉사이 너무 안 좋아 근데.
렉사이 해? 뭐해?
난 요네.
난 렉사이.
이거 렉사이.
나 렉사이 3대1
너 렉사이.
네.
4대1.
피즈, 피즈.
나는 피즈가 아니라 사실 짜오가 더 구진데 E가 없어도 피즈가 더 구질 것 같아.
나도 피즈.
<laughs> 그러니까 짜오가 더 구진 것 같은데
<laughs>
이가 있는 피즈가 더 구리다.
피즈가 그냥 더 챔피언이 구죠 그냥.
오케이, 오케이, 인정.
챔피언이 망했어 애초에.
<laughs>
맞아, 없다 생각하고 하면 돼.
야쏘.
이건 야스오다 차라리.
AP 예전에 AP 이선마 야스오 존나 셌어, 몰라?
그러니까 서폰 야스오로 가능성 살짝 있어.
그니까
나쁘진 않아요, 그래서.
그것도 Q는 썼어, AP 야쏘도.
아니 그러면 서폰 야스오 장막 선마 하면
서폰 야스오 살짝 가능성 있어.
거의 미드 1차 좀 거기 다 막아줘 그거. W 선마 하면은 개길어 그거.
귀엽는 야스오가 근데 더 구지다. 느낌상.
오케이.
3이라 아니 그냥 스웨인이 더 구죠.
3이라 궁 없는 3이라.
그냥 스웨인은 챔프가
스웨인이 더 안 좋을 것 같은데.
아 근데 이거 3이라는 궁을 못 써. 말이 안 돼 이거.
3이라가 근데 Q 없어도 스웨인 이길 것 같긴 하다.
응.
Q 없으면은 궁을 못 써 근데.
스웨인.
스웨인 아니
아니 근데 애초에 스웨인 너무 템포가 안 좋아요. 애초에 스웨인은 템포가 너무 약해.
스웨인 E 없어도 좋아. E 없어도 할만해, 스웨인은.
3이라 그냥 30초 동안 싸우면 궁 쓸 수 있어.
스웨인은
아니 스웨인 은근 세 그거 좀.
근데 이거는 3이라가 진다. 근데 다시 보니까
그니까 스웨인 치돌이 존나 세 그냥 면상에 맞으면.
그래, 사미라가 더 구려. 스웨인 E 없어도 세.
아니 애초에 E가 없으면 W를 못 맞춰요 스웨인 어차피.
스웨인은 확정된 거에다가 W 있네.
아 어차피 치돌이만 쓰면 돼 스웨인은.
아니 그럼 치돌이 쓰면 사미랑 1대1 해요 형.
아유 1대1 해. 이거 100만원 빵 하자.
사미랑 그냥 이기지. 사미랑 무조건 이기지.
너 3이라 해. 아 6렙 찍으면 방익이지 스웨인이.
사미라가 어떻게 이겨? 사미라 못 이겨.
어떻게 3이라 Q랑 궁을 못 쓰는데.
아니 초반에 사미랑 하자.
절대 못 이겨, 사미라가.
아 Q랑 궁이 없는데 어떻게 이겨.
이거 100만원 빵이다. 그럼 둘이서
둘이 100만 원으로 해봐.
스킬 두 번 돌리면 돼요.
이거 100만원 빵 해. 아 이거 진짜 100만원 빵 해.
이거 둘이서 100만원 빵이다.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스킬 두 번 돌리면 돼요.
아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스웨인이 강이지.
아
CS
형 그냥 다.
들어와.
100개, CS 100개 또는 타워
아 들어와 들어와.
형 그냥 아무거나 베인이나 들어와요.
또는 킬.
빨리 들어와.
1대1 룰 만들고 100만원 빵 하고.
아무나 베인이나 들어와요.
아 들어오라고 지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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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투표하고 하자, 투표.
어떻게, 아, 스웨인, 야, 스웨인해, 스웨인, 스웨인.
3이라 해?
난 사미라.
사미라.
나 3이라.
오케이 3이라. 오케이 오케이. 이거 결승전에서 하나 둘 셋 하자.
아니 다 고민 좀 하자.
이건 탈론이다.
그래, 그냥 말하자. 그냥 뭐, 한 번에 말해서 뭐.
하나, 둘, 셋, 사미라.
빨리 넘어져.
사미라. 아플론.
사미라, 오케이, 사미라다.
사미라.
축하드립니다.
사미라 우승.
사미라, 와. 사미라 우승. 사미라 그냥 개구려, 그냥.